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모르파티 사랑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어두운 밤, 도시의 불빛이 희미하게 반짝이는 거리. 가로등 아래 아름다운 젊은 한 여자가 서 있습니다. 그녀의 그림자는 길게 드리워져 있고 그녀의 눈빛은 고독과 함께 깊은 사색에 잠긴 듯합니다. 니체는 말했죠. 신은 죽었다. 그녀는 신 대신 삶의 허무함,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기 위해 고뇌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의 영혼을 사로잡는 법, 단순한 매력이나 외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쉽지 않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닙니다. 왜 어떤 여성은 남성에게 계속 기억되며 잊혀지지 않는 여자, 붙잡고 싶고 곁에 있고 싶은 여성이 되고, 어떤 여성은 쉽게 다른 여성으로 대체가 되고 쉽게 잊혀지는 걸까? 니체의 철학은 우리에게 그 해답의 단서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 자신을 사랑하라. 여성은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해야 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며 더 나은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여성은 자신감으로 빛나고 그 자신감은 타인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스스로를 존중하며 타인의 말과 시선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내면의 힘은 겉으로 드러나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두 번째, 가치를 창조하라. 허무주의, 덧없는 세상의 굴레에 갇히지 말고 스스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예술, 철학, 과학, 사업 등 어떤 분야든 좋습니다. 자신의 열정을 쏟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무언가를 창조해보세요. 자신의 삶에 대한 주체성을 가지고 세상에 자신의 흔적을 남깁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녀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지고 그녀의 매력은 깊어집니다. 세 번째, 강인함을 길러라. 고통, 실패, 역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정면으로 맞서 싸워야 합니다. 시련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합니다. 강인한 여성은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굳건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녀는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며 더욱 단단해집니다. 그녀의 강인함은 그녀의 내면의 깊이를 보여주고 신뢰를 주고 남자로 하여금 궁금하게 만들고 더 가까워지고자 노력하게 만듭니다. 이제 당신은 어떤 남자를 원하나요? 물론 외모도 중요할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계에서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은 자신을 사랑하고 가치를 창조하며 강인한 남자를 원할 것입니다. 자신감 넘치고 자신의 일에 열정적이며 굳건한 남자. 자신을 존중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삶의 의미를 찾는 남자 말입니다. 그런 남자는 당신의 영혼을 흔들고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그 남자의 깊은 내면과 진실된 모습은 당신을 성장하게 만들고 마음을 사로잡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그 역시도 그러한 여성을 원할 것입니다. 니체는 영원 회귀를 이야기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의 삶을 영원히 반복해야 한다면 당신은 그 삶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영혼을 사로잡는 여성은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여성입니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가치를 창조하며 강인함을 기르는 여성. 자신의 삶을 긍정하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삶을 최대한으로 살아갑니다. 그러한 여성은 그 남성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삶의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봅시다. 첫인상은 매우 중요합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을 담아 이야기하세요. 당신의 열정을 보여주고 당신의 꿈을 이야기하세요. 당신의 가치관을 공유하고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세요. 당신의 진심은 그에게 전달되고 그의 마음을 열 것입니다. 유머 감각은 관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적절한 유머는 어색함을 녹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하지만 과도한 농담이나 가벼운 유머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진지함과 유머를 적절히 조화시켜 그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합니다. 그가 당신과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관심을 표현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당신의 진심을 전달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의 취미, 관심사, 꿈에 대해 물어보세요. 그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해주세요. 그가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당신에게 의지할 수 있도록 진심으로 다가가세요. 하지만 너무 과도한 관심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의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그와의 편안함을 생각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는 것은 당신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당신은 매력적인 여성입니다. 자신을 믿고 당당하게 행동하세요. 당신의 자신감은 그에게 전달되고 그의 마음을 흔들 것입니다. 하지만 자만심은 금물입니다.
겸손함을 잃지 않고 그를 존중해야 합니다. 자신의 능력과 매력을 알고 그것을 자신감 있게 표현하되 지나치게 과장하거나 자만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실한 마음을 전하세요. 당신의 진심은 그에게 닿을 것입니다. 거짓된 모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당신의 솔직함은 그의 마음을 열고 진정한 관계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진실된 마음은 모든 관계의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당신의 진심은 그에게 감동을 주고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니체의 철학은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가치를 창조하며 강인함을 기르세요. 그러면 당신은 그의 영혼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한 여성이 미소를 지으며 사라집니다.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고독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영혼은 이미 사랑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긍정하고 자신의 가치를 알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을 사로잡는 남성을 만나고 영원한 사랑을 이루세요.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진정한 행복을 찾으세요. 아모르파티 사랑학에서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